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한민국 주변의 적국들이 또다시 놀랄만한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바로 미래의 전쟁의 흐름을 바꿔놓는 게임 체인저라 불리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한국이 개발을 완료하고 시험 발사를 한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마하 5 이상의 속력을 내는 미사일로 극초음속 미사일을 서울 상공에서 발사하면 250km 떨어진 평양까지 1분 15초면 도달하는데요. 단순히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이었다면 이렇게 놀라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민국에서 개발한 KF-21 전투기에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을 장착하겠다고 발표했는 건데요. 오늘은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과 KF-21 전투기에 장착하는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에는 국방과학연구소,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카이스트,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 등 국가기관과 기업들이 총력을 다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국방부에서는 극초음속 미사일 관련 기술들을 2004년부터 개발에 돌입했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ACM 시험 추진 기술인 스크 램제트 엔진의 원천 기술인 액체 램제트를 2007년 완성했습니다. 이후 꾸준히 연구를 지속해 지금 초음속 미사일 개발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의 트리거가 된 건 바로 북한입니다. 북한에서 지난 2021년 자칭 극초음속 미사일인 화성 8형을 시험 발사를 했다고 주장했었고, 이후 두 차례나 동해상으로 발사한 미사일 역시 극초음속 미사일이라고 주장했는데요. 대한민국 국방부에서는 북한이 발사한 미사일 사거리, 측면, 기동 등의 성능은 과장됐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계기로 국회에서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많은 지원을 하며 빠른 개발이 진행되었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북한이 개발했다고 주장하는 극초음속 미사일이 지상에서 발사하는 탄도 미사일 기반으로 높이 올랐다가 떨어져 대기권에 진입해 하강 시 속도가 떨어지는 형태이지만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은 차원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지상에서 발사를 한다면 발사하자마자 위치가 바로 드러날 것이며 최고 속도는 물론 기동이 둔탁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극초음속 미사일은 순항미사일과 탄도미사일로 나뉘는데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전투기에 장착이 가능한 순항미사일을 중점으로 개발 중이라고 했습니다. 전투기가 고속으로 비행하는 상태에서 발사할 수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로 전문가들은 한국 상공에서 쏠 경우 3분 만에 북한 전역에 도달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하늘에서 쏘는 만큼 기습 공격이 가능하기에 북한처럼 지상에서 발사하는 것보다 훨씬 위력적입니다.
이 모든 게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KF-21 전투기를 우리 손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아직까지 미국산 전투기만 보유하고 자체 전투기 생산을 포기해버렸다면 우리가 만든 극초음속 미사일을 미국 전투기에 탑재를 하려면 미국의 승인을 받아야 하고 일이 복잡해지는데요. 그렇다고 북한처럼 효율 떨어지게 지상에서만 발사하는 것은 아쉬운 일이죠. 현재 KF-21 전투기는 당초 예정보다 6개월이나 앞당겨 이번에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을 획득했으며 마침내 양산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또 여기에 더해 KF-21 전투기에 미사일을 장착하는 모습이 공개되었는데요. KF-21 전투기 CJ 1호기의 미티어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AIM 2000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더미를 장착하는 무장 시연이 언론에 처음으로 공개되었습니다. KF-21 전투기의 아랫부분에 장착되는 중거리 공대공 레이더 미사일인 미티어는 마하 4 이상의 속도로 최대 300m까지 날아가 적 전투기를 파괴할 수 있는데요. 또한 한국판 타우러스로 불리는 장거리 공대지 유도 미사일도 탑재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내년 시험 발사라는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장착이 된다면 KF-21 전투력은 막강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KF-21 전투기의 개발 속도에 맞춰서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개발되고 있는 상황은 우리 대한민국의 치밀한 전략이 제대로 맞물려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방위사업청에서는 세계 최초로 극초음속 미사일을 활공 단계에서 잡을 수 있는 유도탄을 개발하겠다고 했는데요. 기존 LSAM 유도탄보다 요격 고도가 향상된 고고도 요격 유도탄, 공역비행 미사일을 요격하는 활공 단계 요격 유도탄을 내년부터 2030년까지 2조 7,100억 원을 들여 세계 최초로 확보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극초음속 미사일을 활공 단계에서 요격할 수 있는 유도탄을 세계 최초로 대한민국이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마하 5 이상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유도탄이 요격할 수 있냐고 우려를 하지만 결론은 가능하다입니다. 최근 우크라이나군이 미국에서 지원받은 패트리어트 미사일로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실제로 격추에 성공했는데요. 우크라이나 군사령관이 텔레그램을 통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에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했을 때 패트리어트 미사일로 격추했다고 전했습니다. 러시아산 극초음속 미사일 킨잘은 러시아 대표 전투기인 미그 31에 의해 발사된 것인데요. 킨잘 극초음속 미사일은 최대 사거리가 2000km에 이르고 음속의 10배로 날아가 격추가 매우 어려운 것으로 전해졌는데, 러시아는 킨잘 등 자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이 재래식 방공망으로는 요격이 불가능하다고 자랑했었는데요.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지난 2018년 극초음속 미사일 킨잘의 존재를 처음 발표하면서 기존의 모든 대공 및 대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극복할 수 있다고 큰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격추되면서 아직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넘지 못하는 것을 확인되었는데 러시아의 킨잘은 아직 기술적으로 완성 단계에 이르지 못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이번 격추로 인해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 킨잘을 개발한 연구진들을 푸틴이 모두 체포하는 사태도 벌어졌습니다. 현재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성공한 국가는 공식적으로 러시아와 중국밖에 없는데요. 러시아가 사실 극초음속 미사일이 허위 스펙이라는 사실이 밝혀지자 중국산 극초음속 미사일도 당연히 제 역할을 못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극초음속 미사일을 비롯해 방어 시스템인 LSM2까지 개발하고 있기에 미래 전쟁의 게임 체인저가 될 창과 방패를 모두 만들고 있는데요. 거기다 우리 손으로 만든 KF-21 전투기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장착한다면 꿈에 그리던 자주 국방을 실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과거 대한민국 자체 기술로 전투기를 만든다고 했을 때 모두들 실패를 예상하며 반대했지만 우리의 연구진들과 개발진들이 수많은 장애물을 극복해 만들었는데요. 그들의 노력이 이루어짐으로써 KF-21 전투기는 물론 K방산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